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리고 여호와를 위해서 자기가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다라는 그 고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해주시고 그래서 다윗이 적들과 싸워도 이기고 그리고 나라는 부강해지고 또 평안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다윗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나는 이 백향목 궁전, 그러니까 백향목이라는 최고의 건축자재로 지어진 멋진 궁전에 있는데 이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다. 그러니까 뭐 천, 천으로, 어, 둘러싸인 그 텐트 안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볼 때 하나님의 궤가 저렇게 초라한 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데 마음에 이런 부담과 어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 선지자 나단에게 이야기해요. 내가 좀 어, 언약의 궤를 제대로 된 곳에 좀 모시고 싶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마음을 아시고 또 나단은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단 선지자가 보기에도 이건 좋은 일이죠. 그래서 그 일을 행해라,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나타나셔서 그 꿈에 이제 말, 그 밤중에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다윗이 나를 위해서 어, 이렇게 뭐 내가 질, 지을, 내가 살 집을 짓겠느냐 쭉 말씀하시면서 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어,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중에 뭐 좀 잘 나가는 지파들도 있고 할 텐데 그들에게 너희들 왜 나를 위해서 백향목 집을 안 지어주냐? 하나님이 집투정한 적이 언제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 부족한 게 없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분께서 내가 너희들을 먹이고 돌보면 돌봤지 언제 너희들에게 왜 내 집 안 지어주냐? 왜 그렇게 말한 적 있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표현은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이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이제 거절하시는 거예요. 다윗의, 다윗의 그런 마음들.
선지자 나단도 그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는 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 보이니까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뭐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결심하고 그렇게 행동할 때 우리가 당장 보기에는 너무너무 그게 좋아 보이는 게 어, 있어요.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거절하실 때가 있다는 거죠. 아, 그건 아니다. 어, 거절하시는 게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 그냥 거절하시고 야, 니까짓 놈이 무슨 나를 위해 집을 짓냐 이렇게 끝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의 그런 마음을 하나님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그 마음을 받으셨고, 그러나 다윗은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왜냐하면 전쟁을 계속하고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다윗의 아들인 이 솔로몬 때에 그 성전 건축이 되죠. 다윗은 모든 그 재료들을 다 준비는 다윗이 하는데 결정적으로 완공하고 짓는 것은 솔로몬 때에 이루어져요. 그런 다윗의 마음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 큰 약속을 해주시는데, 첫 번째는 내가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두 번째는 너의 시대에 평화의 시대를 줄 것이다. 세 번째는 너의 나라 그리고 너의 이 왕가가 더욱 견고해질 것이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 마음을 쓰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더 해드리고 싶은 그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셨고, 받으셨고, 그리고 그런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이 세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가 그 주님 믿고 또 따르다 보면 은혜 받을 때가 있어서 주님 위해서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을 때가 많아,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이 일을 해드릴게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뭐 많이들 뭐 그렇게 <laughs> 하잖아요. 막 제가, 제가 선교사가 될게요. 제 삶을 드릴게요. 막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예전에 그런 기-, 고백은 다 귀한 고백이고 아름다운 고백인데 우리가 그런 게 감정에 이끌려서 나올 때가 좀 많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좋으니까. 그 길을 걸어갈 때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또 포기하게 만드는 것들과 좌절케 만드는 것들과, 그러니까 정말 마음의 각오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휩쓸려서 어, 막 그 자리에서 막 도전하잖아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께 우리의 결심을 보여드립시다 막 이러면서 막 그럴 때 그냥 대가 지불을 생각 안 해보고 내가 이것을 이렇게 하나님께 드린다고 할 때 이러한 대가가 지불돼야 한다라는 것은 미처 생각하지 않고 일단 지르고 보는 거죠. 그러다가 아예 못하겠어요 <laughs> 이렇게 할 때도 있고. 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여호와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다윗은 정말 진심이었고 또 다윗은 그렇게 할 능력도 되는 사람이었죠. 그런 능력도 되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것을 다윗의 때에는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그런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다윗을 기뻐하셨고 다윗에게 다른 하나님의 복을 약속하시죠.
어, 오늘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해드리고 싶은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거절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 제가 이 일을 하겠습니다 하고 막 열심히 했는데 일이 안 돼요. 내가 생각한 방법대로는 안 돼요. 그런데 그게 죄가 아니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내가 해, 했던 어떤 액션이라면 하나님 그것은 그것대로 받으셨음을 믿고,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 생각대로 받지 않으시는구나, 그래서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그 마음대로 받으실 거예요. 예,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순수하게 행한 것이라면 그 마음대로 하나님이 헤아리시고 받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을 위해 기쁨으로 행하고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